안녕하세요. 간석자동차매매단지 운영위원회입니다. 실매물을 운영위원회에서 직접 관리하며 검색을 통해 찾는 매물을 빠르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담당자 연락처와 금액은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간석자동차매매단지에 보유 중인 실매물만 소개해드리는 진단 중고차입니다. 차량 외관 상태와 실내 엔진룸, 성능 점검 기록부까지 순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조수석 측면에 이어 다음은 후면 부위와 트렁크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측면 부위와 휠타이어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차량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주요 옵션은 영상 하단을 참고하세요. 다음으로 엔진룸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능 점검 기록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간석자동차 매매 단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